하나원유니버스.
얼렁뚱땅 공간설명회!
얘는 이거 오두막이 포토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 곰돌이 저희 캐릭터 이름이 파이예요. 그래서 파이의 오두막 해가지고 이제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딱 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젯소 올리고 그다음에 페인트 한번 칠하고 약간 이거를 계속 반복해야 돼서 거의 하루 종일 걸린 것 같아요. 이 오두막 목공소 사장님이 제작해주신 오두막. 그래서 아직 여기 안에는 작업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도 열려요. 이건 파이의 오두막입니다. <laughs>
이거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산악열차라고 아세요? 대표님이 원래 스노우보드 국가대표 선수셨거든요. 캐나다나 뭐 이런 스위스나 그런 데 가서 전지훈련을 되게 많이 다니셨대요. 그런 곳에 이제 스노우보드나 스키를 타러 가려면 산을 타고 올라가는 열차가 있대요. 럿지에 딱 도착을 해서 여기 문을 열고 그 문을 정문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 산악열차를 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동문을 열리고 나면은 럿지 도착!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건너편에서 막 음식을 먹고 있을 거 아니에요. 카페 미트파이를 막 먹으면서 막 그 도란도란한 모습도 이 유리 안에 담겼으면 좋겠다는 게 대표님의 주문이었어요. 그래서 스마트 유리라는 게 있는데요? 이러면서 또 찾아내가지고 캐나다, 스위스 이런 풍경이 나오다가 또 꺼지고 사람들 모습이 나오고 약간 이런. <laughs> 아, 대표님! <laughs> 여기 망가뜨렸어요, 피디님이. 역할이 대표님이 타일들 모아다가 대표님이 이제 깨는 역할을 했고요. 한 진짜 일주일 꼬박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아, 바닥도 이게 사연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약간 눈물의 바닥이거든요. 여기 벽도 퇴사하신 옛 사수던 실장님이 추석에 대표님한테 추석 인사하러 이제 왔다가 럿지로 끌려와서 작업한 눈물에 <laughs> 너무 당연하게 잘 오셨어요. 안 그래도 저희 드로잉 할 일이 있었는데 그때 딱 이렇게 올라가서 작업했어요.
와.
이건 또 이제 저희 영국에서 유학하신 산 대표님이 써주신 <laughs> 네, 저희 럿지에서 근무하실 바리스타님들 <laughs> 메뉴 촬영 있어가지고 뭐 아침서부터 와서 이 난방도 안 되는 <laughs> 이곳에서 <laughs> 럿지 음료가 익숙하지 않은 음료일 수도 있어요. 럿지에서는 커피 머신 에스프레소를 사용하지 않고 콜드브루가 메인이거든요. 그래서 저기 지금 맥주 태처럼 생긴 애들이 콜드브루 기계예요.
이게 소프트웨어 뇌고 얘가 하드웨어 뽑아내는 기계고, 그다음 여기에 말통이 들어가요. 그래서 럿지에는 커피는 콜드브루가 메인이고 막 따뜻한 구우모유 시리즈도 있고 칵테일도 팔고요. 그리고 티를 이용한 베리에이션된 다양한 음료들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럿지 베이커리 팀. 너무 예쁘죠? 근데 맛도 진짜 맛있어요. 이런 과일류가 들어간 타이트라 이건 딸기치즈, 이건 라임이고 이거는 티라미수고 전 다 먹어봤거든요.
표정이 갑자기 맑아지고.
네, 미트파이도 3종이에요. 저희 미트파이가 진짜 특별한 이유가 2층 올라가 보면 아실 텐데 바베큐 피트, 그 피트에서 나온 고기를 활용한 또 이제 저희 실장님이 만든 <laughs> 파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요? 아, 이거 스테인글라스도 유명한 작업하시는 분이랑 의뢰해서 같이 작업을 했거든요. 막 얘네들도 다 글씨 써야 되는 애들이고.
보드가 뭐 대표님이랑 연관이 따로 있으시거나 그런.
대표님이 그 스케이트보드 파크도 같이 하고 계시거든요. 오버헤드라고. 거기서 이제 남는 보드들 훔쳐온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 붙이는 거였고 그림도 다 수빈 디자이너님이 다 그렸고 <laughs> 이거 나무 액자는 저희 그 안태환 대표님이라고 부업으로 액자 만드시거든요.
아,
<laughs> 아니요. <laughs> 네, 여기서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셨어요. 파이의 어린 시절 가족 사진이거든요. 파이가 저희 캐릭터가 특징이 캐나다 휘슬러 지역에 그 야생 곰들이 되게 많대요. 캐나다 휘슬러 지역에 있는 사는 사람들은 막 휘슬 같은 거를 늘 들고 다닌대요. 곰 만나면 불려고. 얘를 이제 모티브로 가져와서 저희 파이는 좀 더 특별하게 가슴에 이제 분홍 색깔 털이 자라는 아이거든요. 맞아요. 누워있는 친구예요.
애기네.
네, 애기예요. 럿지는 카페 공간이고 삼각 바베큐는 바베큐를 먹는 공간이라 유리가 달라요. 또 다 저 서울에서 그 운영지원팀으로 수고하고 있는 안태원 팀장과 김광상 팀장이 다 작업한 거예요. 이렇게 둘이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작업한 거예요. 여자 화장실 세면대도 이거 산 대표님이 찾아가지고 원래 곡식을 이렇게 빻던 통이었나? 그런 걸로 썼던 통이래요. 이것도 지금 남자 화장실 세면대인데 제작 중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 또 바베큐 피트!
이런 거는 어디서 구해요?
이 가운데에서 불을 떼고 훈연으로 바베큐를 굽는.
오. 여기서는 불을 떼고 연기로만 그냥 와.
네, 맞아요. 이거를 항상 불을 지키고 있어야 된대요. 이걸 왜냐면 이게 온도에 따라 고기가 다 달라지니까 온도도 중요하고 14시간 이상 훈연한 고기들로 쓰거든요. 그래서 진짜 먹으면 진짜 막 입에서 살살 녹아요. 진짜 맛있어요. 바베큐랑 같이 나오는 구성 중에 빵도 제빵실에서 다 수제로 만든 빵도 나오고 파스타랑 브런치도 팔고 맥주 와인도 팔고, 근데 진짜 맛이 기가 막힙니다. 바베큐 플래터 시키면은 미니 핏도 만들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대표님이 바베큐 먹을 때마다 늘 아쉬웠던 게 고기가 이제 먹다 보면 다 식으니까 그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좀 고기를 오랫동안 손님들한테 따뜻하게 제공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최소형 사이즈로 줄이는 작업을 램스턴에 의뢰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손님들을 이제 바베큐 플래터 시키시면은 고기를 여기에다 드리거든요.
아, 어,
그럼 이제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와, 먹으면서 꺼내가지고 먹고.
네, 맞아요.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대표님의 아버님까지. 아버님 오셨다. 여기 아버님이 다 했다고 얘기하고 있었어요. 잠깐 얘기 조금만 해주세요.
마이크도 찾네. 연예인 다 됐어.
저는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오히려 저는 여기 낙하산이거든요. 저 원래 부르다 인사동점에서 평일 바리스타로 근무하던 사람이었어요. 바리스타로 1년 반 하다가 제가 원래 전공이 디자인이어서 그때 한창 이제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하나원컴퍼니 다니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사실 F&B고 뭐고 일단은 여기 회사를 다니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가 제 위에 사수였던 실장님이 혼자서 디자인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대표님은 계속 매장을 늘리실 것 같은데 언젠간 분명히 티가 나겠다. 대표님한테도 포트폴리오 이제 계속 찔러놓고 매 시즌 분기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일들이 늘 일어나거든요. 그런 것도 너무 재밌고 매번 바뀌는 이 트렌드도 전 재밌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대표님은 계속 뭔가 끊임없이 도전하고 또 그 끊임없는 도전에 받쳐주는 관리자들이 있고 멤버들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거기서 또 디자인 파트로 일을 하니까 그게 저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들리세요? 전 그렇다고요.
영자, 지구촌 혹독한 커피샷 오늘도 살아계 성공 와줘.